이어서 홍코너 강다원 선수 출전! 복싱M 슈퍼라이트급 한국 타이틀 도전자 결정전 6회전 시작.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홍코너 더 파이팅 복싱짐 소속 20세, 신장 174cm, 체중 63.45kg, 3점 3승 1KO승, 무패, 배틀로얄 3 슈퍼라이트급 우승자, 복싱M 한국 랭킹 4위 강다원! 청코너 안산 제1체육관 소속 24세, 신장 178cm, 체중 63.5kg, 6전 3승 1KO승 3패, 배틀로얄 1 슈퍼라이트급 우승자, 복싱M 한국 랭킹 5위 김진수! 이번 경기의 주심은 강현진 심판위원입니다. 라운드 1.
아, 너무 커.
가서.
하면서 땡기고.
강다원 화이팅!
강다원 화이팅! 상체 살짝 살짝.
오, 좋아.
살짝 살짝 살짝.
가네,
떨어지면 바로.
힘 빼지 말고. 잘했어. 잘한다. 화이팅!
잘 들어갔다. 오, 좋아. 아, 뛰고.
땡기고
하나 팬티 주고 해봐. 팬티 하나 주고.
살짝 발 가지고 의식하면서.
물론 받아, 라이트 받아야 돼. 나와라. 당당하게.
침착하게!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너무 좋은
어찌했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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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다원 클래스! 아니, 클래스 어디 안 가는구만. 아나 입꼬리 올라간다, 야. 이야.
1라운드 1분 34초 TKO 승리로 강다원 선수 승리! 승리한 강다원 선수에게 평택복싱협회 회장 박경년 회장님께서 승리상장을 수여하시겠습니다. 승리상장 소속 더 파이팅 복싱짐 성명 강다원. 위 선수는 2020년 1월 5일 경기도 평택시 김정훈 찰밍 복싱센터에서 거행된 프로복싱 슈퍼라이트급 도전자 결정전 6라운드 경기에서 우수한 기량으로 김진수 선수에게 승리하였으므로 승리상장을 수여합니다. 2020년 1월 5일 복싱 매니지먼트 코리아 대표이사 황현철.
이번 경기에 승리하신 강다원 선수에게 복싱 M과 협약한 아디다스에서 티셔츠 두 벌을 KBM 고문이신 모든 콘크리트 이광재 회장님께서 증정하시겠습니다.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강다원 멋있다!
일단 이겨서 너무 기쁘고요. 같이 함께 해주신 더파이팅 가족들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십니까?
일단은 한국 챔피언이 목표이고요. 그 후로는 이제 아시아 세계까지도 가고 싶습니다.
네, 강다원 선수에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